완전 산으로 갔어요. 지금 지렁이 같아. 안 끝나.
쉽지 않다. 쉽지 않습니다. 이때 진짜 완전 꼬여가지고.
아, 완전 꼬였어. 아직 좀 준비가 좀 아직은 미흡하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40분 정도 버스 타고.
40분 정도? 아, 버스 타고 오셨어요? 딱 첫 질문 받았을 때 어땠어요?
면접관님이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아, 딱 파악하고.
네.
아.
그래서 약간 마음이 조금 나아지는, 제일 말랑했어요.
네, 저는 오늘 소리님과 같이 이제 면접 진행하게 될 최 원장이라고 합니다. Frontend 개발 직무로 지원을 하셨는데 먼저 소리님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하신 게 있으면 그것대로 이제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뚝배기 같은 개발자 박소리입니다. 뚝배기에 찌개를 끓이면 처음 끓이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한번 끓기 시작하면 그 따뜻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저는 양은 냄비 같은 그런 개발자는 아닙니다. 배우는데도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고 일을 처리하는데도 빠르지는 않지만 뚝배기 같은 근성으로 끈질김을 가지고 제가 닥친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뚝배기 왜 생각한 거예요? 뚝배기 도대체.
아니, 자기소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좀 저의 어떤 근성, 이런 끈기 이런 걸 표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뭔가 뚝배기가 그래도 적절할 것 같아서 <laughs> 골랐는데,
<laughs> 그렇죠. 뚝배기 단어 듣고 한 1분 동안은 뚝배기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좋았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기억에 남는 포인트를 짚어주는 거는 전 좋았다고 봐요. 그리고 나를 무언가 이제 좀 빗대서 표현을 하고 나서 그 특징을 계속 이야기하는, 저는 그거는 그 시도는 좋았다고 봐요. 왜 부트캠프를 하시게 됐고 그 경험은 어떠셨는지 좀 간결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부트캠프를 선택하고 개발자가 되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는
이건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해주면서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괄식 답변이 잘 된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계기가 뭐냐 했을 때, 아, 그 계기는 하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건 되게 아, 논리적으로 답변 잘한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좀 좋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제가 카페 사업을 했었고 그 사업을 접게 되면서 진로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해왔던 일들을 계속 할 수도 있지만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었고, 그때 우연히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개발자분의 포트폴리오를 보고 감명을 좀 받게 됐습니다. 그때 코딩에 관심이 생기고 개발자로서 도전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뭘까요?
너무 주절거리나요?
맞아요. 너무 주절거려. 무슨 얘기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 면접 때는 뭔가 일 잘하는 느낌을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게 뭔지 키워드 중심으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Frontend 개발 영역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분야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좀 이커머스가 소리님이 좀 마음에 들었던, 지원을 하셨던 그 이유는 뭔지 좀 궁금합니다. 이 얘기 딱 들었을 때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셨나요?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고 이유도 있는데 제가 준비해왔던 어떤 답변들이랑 막 섞여가지고 좀 혼란이 왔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갑작스럽게. 네.
준비했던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당황해서, 그죠?
네, 뭔가, 네, 맞아요.
머릿속에 섞여 있는? 그럼 어떻게 대답하는지 봅시다, 그러면. <laughs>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커머스가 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프라인에서 하던 서비스들이 온라인으로 많이 옮겨오기도 했고, 그리고 그런 서비스들이 개발될 때 그런 아이디어를 웹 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것을 가정을 하고 빌드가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 브라우저 위에서 동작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frontend 개발자가 그 역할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커머스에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카페를 운영하면서 고객 경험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 경험이 이 이커머스와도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뭐랄까, 왜 이커머스 쪽으로 지원을 하게 됐냐라는 질문에는 부합하지 않은 답변인 것 같긴 해요. 이런 종류의 답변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해당 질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요지가 뭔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먼저 그럼 이커머스에 왜 지원하게 됐냐라고 물어본다는 거는 이 사람이 이커머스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있는가? 개발자로서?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 같으면 이커머스에서 제 frontend 개발자 역할은 이런 게 있는데, 또는 이커머스는 이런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좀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소리님은 frontend 주니어 개발자로서 좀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평소에도 이 쇼핑몰을 이용하는 유저이기도 한데요. 잘 동작하고 쾌적하다고 느끼기는 했지만 그때부터 약간 산으로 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완전 산으로 갔어요. 좀 지렁이 같아. 안 끝나. <laughs>
제가 해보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검색 기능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기여를 해서 디벨롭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사용자의 검색 기록 같은 것들 이용해서 개인화된 그런 검색 서비스를 제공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이런 거죠. 그러면 결국 검색 기능이잖아. 그죠? 근데 이 검색 기능이란 말이 나오기까지 한 15초 정도 흘렀단 말이죠. 그러니까 앞에 건 다 자르고, 아, 제가 좀 기여해 보고 싶은 분야는 이제 뭐 사용자 중심의 검색 기능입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얘기예요. 그러면 소리님께서는 이 frontend 영역과 백엔드 영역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지, 둘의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은 무엇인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차이를 약간 음악에 비유를 하자면 frontend는 이제 음악을 연주를 하거나 아니면 노래를 하는 공연자에 해당을 하고요. 백엔드는 무대 뒤에서 그런 음악을 좀 음악의 구조를 설계하고 하는 그런 작곡가라든지 프로듀서의 영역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frontend는 주로 사용자 접점에 있는 부분들을 많이 다루고 백엔드는 그런 프로세스를 위해서 이제 서포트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답변은 정말 좋았어요. 왜냐면 그냥 뻔하게 A는 무엇입니까? A는 B입니다. 라고 약간 퀴즈쇼처럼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리님이 가진 경험에 빗대서 비유해서 설명하는 건 정말 좋았고, 그러면 이제 면접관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지원자가 정말 그거를 본인의 경험에 빗대서 이해하고 있구나. 단순히 어떤 면접을 위해서 외워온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왠지 이런 질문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어떤 생각을 묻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 똑같이 대답할 것 같아서 이거는 한 개 생각해보자 하고 한 거거든요.
하나 얻어 걸렸네, 그러면.
그래서 된 것 같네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교육 받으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가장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혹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프로젝트 마감 기한을 못 채울 위기에 처했던 그런 경험인데요. 팀원 중에 한 명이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담당 파트를 다 구현을 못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저희가 뒤늦게 알게 되어서 약간 전체 패닉이 왔었었는데 그 부분을 그래도 좀 너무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같이 빠르게 제 파트 재분담해서 구현을 다 하고 밤을 새서 같이 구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뭘 얘기하고 싶을까요? <laughs>
프로젝트를 잘 구조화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을 얘기하고 싶었었던 건데
좋아요. 이 질문이 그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아, 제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무엇입니다 라고 또 두괄식으로 얘기해주고 풀어나가는 게 필요해요.
제가 면접관이었으면 그래서 결론이 뭘까 이럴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들었죠.
저 이야기의 끝이 무엇일까?
그래서 결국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보니 좀 부끄럽네요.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소리님이 회사에 이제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서 어떤 프로젝트를 참여하고 있는데 이제 내일 모레까지 마감인 프로젝트 건이 있어요. 근데 오늘 저녁쯤에 소리님이 개인적인 사정이 생겼어요. 자, 그때 소리님은 어떻게 액션을 취할 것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의 상황에 대해서 저의 위에 있는 상사에게 보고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고 진행 상황과 앞으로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공유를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예, 이 부분은 좀 좋았죠. 어떻게 보면 회사라는 곳이 일을 같이 해야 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일이 굴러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어떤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길 수 있죠. 근데 그럴 때 첫 번째 액션이 되게 중요한데 그게 이제 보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런 부분을 되게 잘 말해준 것 같고, 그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어디까지를 어떻게 해놨고 어떤 상황인지까지를 설명한다고 했으니 그런 거에 대한 대답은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제가 못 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질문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대답을 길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기보다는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면서 질문이 좀 머리에 잘 안 남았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듣기에는 예, 지루할 수 있는 거죠. 예, 그죠?